감사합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방송이 끊겨가지고 다들 놀라셨을 거예요. 이게 왜 늘 하던 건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때가 있죠. 이제 방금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참 우왕좌왕 하다가 잠시 정신을 차렸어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주제, 우리가 김대호 PD가 준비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 역시 첫 번째 주제만큼이나 관심을 끌 수 있는, 관심이 확 가는 그런 주제인 것 같아요. TK 쪽에서도 윤석열 탄핵을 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이 나왔다죠?
네, 이번에 아주 재미있는 여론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물어보는 조사가 나왔는데요.
네.
의외의 결과가 나와서 아주 핫하게 이슈가 될 것으로 보이는 최신 자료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지금 윤석열 탄핵 의견이 더 많다, 탄핵을 지지하는 국민들이 더 많다는 얘기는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이번에 나온 이 여론조사는 TK 쪽에서조차, 보통 TK 쪽에서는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는데 이번에는 탄핵 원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 그런 결과가 나왔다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여론조사가 우리가 심리적으로는 마음속으로는 많이 생각해 본 부분들이지만 실제로는 권력에 무서워서인지 뭐가 뭐 때문인지 몰라도 세상 밖으로 이게 실행돼서 공표된 여론조사는 없었어요. 거의.
네.
그런데 요번에 그런 여론조사가 하나 나왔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TK, PK 이 지역에서 재미있는 숫자들이 나왔습니다.
네. 네.
<laughs>
사실 PK 쪽에서는 조금 빨랐어요. 그 탄핵을 찬성하는 여론이 좀 더 많았던 거는 조금 한 달 정도 더 된 것 같은데, 근데 그때도 TK 쪽에서는 여전히 탄핵에 반대하고 윤석열 지지한다는 사람들이 좀 더 많았거든요. 과반을 넘었어요. 근데 이번에 나온 여론조사는 기존의 그런 여론조사와는 상당히 다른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네.
예. 명태균이 장난질을 안 쳐서 그런가요? <laughs> 네. 자, 지금 뭐 민주당 쪽에서는 윤석열 퇴진, 탄핵 이걸 거의 기정사실로 두고 있죠. 특히 이번에 이 명태균 얘기를 제가 나와 했으니 말씀인데, 명태균이 제일 많이 한 것이 이게 여론 조작 아니었겠습니까?
네.
자, 따라서 이 명태균의 여론 조작으로 윤석열이 당선이 됐다면 사실 여론조작의 최대 수혜자가 윤석열이니까 너는 이제 물러나야 한다. 이런 얘기가 실제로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나오기도 했어요.
맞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laughs> 약간 제가 봤을 때 좀 더 큰 그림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민주당에서. 이제 선거 관련해 선거법 위반뿐만 아니라 선거 비용, 보조금 회수.
그렇지. 이게 선거 무효, 당선 무효예요. 이거는.
네.
이게 국민의 여론을 조작한 거고 가짜 여론조사를 이제 진행한 거잖아요. 그래서 온 국민을 속였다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그런 결과로 이렇게 문제가 발생했다면 당연히 이제 책임을 져야지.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많이 주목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아마 이 명태균 사건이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이번에 이 여론조사 결과 TK에서도 탄핵을 해야 한다는 주장이 많이 나온 그런 배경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자, 말씀하신 여론조사가 바로 요겁니다. 스트레이트 뉴스에서 조원 CNI에 의뢰해서 진행한 여론조사인데요. 10월 셋째 주 정기 여론조사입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 여론조사예요. 전국의 2002명을 대상으로, 그러니까 상당히 표본이 커요. 이 정도 되면은. 예, 큰 표본, 보통은 1000명 수준인데 2000명을 했다라는 것은 표본이 상당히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확도를 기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은데, 무선 RDD를 이용한 ARS 여론조사였고요. 자, 10월 12일부터 14일까지 3일에 걸쳐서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엊그저께 발표가 됐죠.
네.
자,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그래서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온 건가요?
네. 먼저 순서대로 가야겠죠.
<laughs> 네.
여론조사의 기본 정당 지지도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정당 지지도. 네. 정당 지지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자, 표를 같이 보실게요. 자, 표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저희가 보통 그래픽을 보여드립니다만 표를 보여드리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서 표를 보여드립니다. 민주당 44.1%, 국힘당 33.9%, 조국혁신당 6.6%, 개혁신당 3.4%, 기타 2.1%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을 합쳤을 때는 이미 50%를 넘고요.
네.
50.7%가 되고요. 민주당만 하더라도 44.1%로 국힘당보다 약 10% 이상. 이렇게 되면은 오차 범위를 벗어났네요.
네, 맞습니다.
오차 범위 밖에서 더 많은 지지를 얻고 있다. 민주당이 지지를 얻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네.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예. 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에서도 민주당이 국민의힘에 비해서 크게 밀리지 않은 만큼 올라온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래요. 지금 대구 경북의 39.8%, 민주당 지지도 39.8%. 어마어마하네요. 물론 여기는 국힘당 지지가 더 많기는 합니다. 부산 경남에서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야, 이 정도 나왔다는 게 사실 기적이긴 하네요. <coughs> 네, 이렇게 정당 지지율에서 민주당이 국힘당을 앞서고 있습니다. 특히 조국혁신당과 민주당을 합산했을 때는 웬만하면 다 이기네. <laughs> 자, 대구 경북에서도 조국혁신당과 민주당 지지를 합치면 국힘당을 앞섭니다. 오, 대단한데요. 예. 참 뜻밖의 이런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탄핵 공감도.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닐까 싶네요. 자, 탄핵 공감도 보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탄핵 공감도. 공감한다, 그러니까 매우 공감한다가 서울이 54, 경기 56, 대전, 세종, 충청 51, 광주, 전라 58, 대구, 경북도 48.5%. 매우 공감한다가요?
네.
부산, 울산, 경남은 49.8%, 강원, 제주도 높네요. 56.7%. 대체로 공감하는 편이다도 보면 상당히 높고요. 그래서 합산을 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합산 지수가 이렇게 <laughs> 62.6%가 탄핵에 공감하고 있고, 지금 인천 경기는 65%가 탄핵에 공감, 대구 경북도 56.3%, 부산, 울산, 경남 PK 지역도 56.6%, 과반을 훌쩍 넘겼네요.
네, 맞습니다. 이 10명 중 지금 6명, 수도권은 6명 이상은 탄핵에 매우 공감한다.
매우 공감한다.
거의 비슷 볼 수 있고, 지금 말씀드렸던 PK, TK도 둘 중 한 명은 <laughs> 탄핵에 공감하는 편이다. 이 수치가 의미하는 게 굉장히 클 거라고 봅니다.
이게 수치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런 정도 수치면 당장 내일 모레 탄핵을 한다고 해도 별 문제가 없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는 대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론조사는 또 처음 보지 않습니까?
야, 이런 여론조사가 나오긴 하는군요.
<laughs>
자, 이게 연령대별로 한번 자료가 나와 있는데 연령대별로 한번 볼게요.
네.
연령대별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니까 거의 전 연령대에서 공감한다라는 의견이 많네요. 다만 70대 이상에서만 공감하지 않는다가 나옵니다. 70대 이상에서만.
네.
보시면 지금 10대, 20대도 공감이 66%, 30대도 66%, 그리고 40대가 72%, 50대 65%, 60대부터는 쭉 꺾여서 55%, 그리고 47.9%인데요. 근데 60대, 70대 이상도 저는 그동안 봤던 여론조사에 비해 많이 올라왔다고 봅니다.
네, 보면은 지금 60대, 70대, 특히 70대 여론조사에서도 보면은 그전에는 압도적으로 윤석열 쪽이 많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네, 보시다시피 <laughs> 거의 비슷해요. 비슷비슷해요. 공감이 47.9로 약간 많고요. 비공감이 47.3, 0.3% 차이로 탄핵 찬성한다는 사람들이 더 많네요. 야, 이거 70대에서조차도 이러네요. 그러니까 윤석열은 TK와 70대 노년층에서도 버림받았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도 그냥 공감하는 편이다가 아니라 대체로 공감이 아니라 매우 공감한다.
매우 공감한다. 훨씬 압도적으로 높네요.
그렇죠. 탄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라 해야죠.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그렇지.
<laughs>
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 대체로 공감한다. 매우 공감한다. 꼭 해야 됩니다. 근데 꼭 해야 됩니다가 훨씬 많다. 비중상 보면.
그래서
보통 좀 바뀌는 것 같아. 보통 보면은.
그렇죠. 그래서 요 지금 여론조사 참 특이한 점이 원래는 보통은 대체로 공감하는 편이다에 약간 비중이 많이 실려야 되는데 지금 여론조사에 참여한 2,000여 명이 모두가 거의 확고한 입장으로서 대답을 하고 있다.
네. 그치. 그 정도 이렇게 맞는데.
그것도 가장 민감할 수 있는 사안에 대해서 확고한 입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그 이상을 보여주는 것을 의미한다고 저는 봅니다.
그치. 그 이상을 의미한다는 건 글쎄 그러면 뭐 어떤 뭐라고 해요? 어떤 얘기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빨리 바꿔줘.
<laughs> 아, 실제로 탄핵을 위한 여러 가지 행동에 나설 수도 있다.
<laughs>
촛불을 들 수도 있다. 네. 자, 보면은 이게 이제 정당별로 공감 부분인데 확실히 조국혁신당과 민주당에서 지지 의사가 많네요. 예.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중도층이 아닐까 싶거든요.
네.
중도층, 무당층에서도 탄핵에 공감한다는 편, 이게 훨씬 높네요. 48.6%까지 나왔습니다. 그다음 매우 공감한다가 48.6, 대체로 공감한다가 12.2, 그러니까 공감이 60%를 넘고 있네요.
그렇죠. 무당층도 결이 같이 하는 거죠.
무당층조차도.
요즘 친구들은 결을 같이 한다는 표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런 말 잘 써야 돼.
이게 여의도 사투리야, 그것은 사실은.
아, 그래?
예. 여의도 사투리에서 아, 나 저 사람하고 약간 안 맞아. 이 말을 완곡하게 돌려서 결이 안 맞는다.
아,
나무결이 안 맞는다. 이런 의미였거든요. 왜 보면은 나무도 보면 좀 그 가구도 보면 결이 있잖아요. 결을 맞춰가지고 가구를 짜고 하는데 결이 안 맞는다 그래서 난 저 사람하고 같이 못해.
네네.
이런 취지였는데 어쩌다가 보니 이게 이제 일반화가 됐어요.
여기서 온 거였군요.
네, 여의도 사투리예요, 사실은.
요즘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소개팅을 받을 때 상대방의 마음에 안 맞아, 안 들어.
놀랐죠. 음, 음,
그러면 좀 정중하게 표현하는 게, 아, 죄송해요. 저희는 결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하. 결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어떻게 이렇게 자세히 하냐고요? <laughs> 여쭤보지 마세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지금 현재 정권과 지금 대통령과 결이 안 맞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매우 강하게 많이 있다 라는 조사입니다.
<laughs> 아하, 어허, 예.
네, 중도층도 마찬가지고요.
야, 이거 보면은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중도층에서 보면은 60.8%가 공감하고 있다. 무당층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민주당 쪽 의원들이나 조국혁신당 쪽 의원들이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맨날 보면 중도층에서 뭐 역풍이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지금 역대 민주당이 가장 강력하게 치고 나가고 있지만 역풍은커녕 빨리 하라는 이런 분위기잖아요. 그러니까 역풍이란 말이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는 얘기인지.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어요. 중도는 어디에 있는 섬이고 역풍은 어디에서 부는 바람이냐.
누가 많이 잘 얘기 잘 하시네요.
<laughs> 중도는 상상의 섬이고 역풍은 불지 않는 바람이다. <laughs> 네, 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역시 그게 이제 사실로 드러나지 않았나 싶네요. 네. 자, 그러면 이 여론조사에서 또 재밌는 부분이 차기 이 대권주자 적합도 조사 같이 나왔었거든요.
대권 주자죠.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그렇죠. 탄핵을 하면 그 다음 대권을 정해야죠.
그렇지. 탄핵을 했으니까 그 대통령 자리를 비워놓을 수는 없는 거고, 결국에는 그러면 다음은 누구야? 라고 했는데, 야, 이재명 대표가 압도적이네요.
매우 압도적인.
43.3%.
여기서 주목할 점은 뭐가 있냐면요. 아까 보여드렸던 다른 지역보다 눈에 띄는 곳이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 모든 지역에서 앞섭니다.
네, 오히려
그것도 거의 더블 스코어로.
대전, 세종, 충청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이 37.4% 밖에 안 나왔어요.
네.
이제 밖에 안 나왔어요. 이거밖에. 그런데 오히려 대구, 경북에서는 42%가 나왔고요. 부산, 경남에서도 39.2% 나왔습니다. 이 대전, 세종, 충청보다 오히려 높게 나와요. 영남 지역, 영남권에서. 한동훈 지지율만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지금 뭐 낮게 나오는, 훨씬 낮게, 한동훈 지지율이 30%, 부산, 경남, 대구, 경북이 영남권에서 30%를 이루지 못했다는 게 참 특이할 정도예요. 네, 이런 상황입니다. 네, 대단하네요.
그리고 이게 또 의미하는 게 다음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 대선 후보라고 볼만한 사람들이 5%대를 못 넘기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이게 사실 여론조사 지표상으로 5%를 못 넘기면은 무의미한 자료로 보거든요.
와, 무의미하다고 그러죠. 자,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요. 그럼 5% 넘긴 사람은 누구 있느냐? 이재명, 한동훈, 조국밖에 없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근처까지 간 사람까지 치더라도 오세훈, 홍준표, 김동연까지, 김동연 안 되겠다. 오세훈 정도까지만 들어가겠네요. 아슬아슬하게. 그러면 이재명, 한동훈, 조국, 오세훈 정도인데, 이렇게 합표를 나중에 여야로 합쳐보면 이재명 대표가 이미 절반을 넘어선 거예요. 이제 민주당과 조국 대표 합치면은 두 사람이 단일화하면은 압도적으로 이긴다는 이런 얘기죠. 아, 지금 대선 치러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저 맨 마지막에 있는 지금 안철수 의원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2. 네.
2.1%.
저게 이제 어느 여론조사에서는 안철수 의원이 들어가고 어느 여론조사에는 김문수 의원을 넣고 막 하는데 이것도 하나의 볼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다음번에도 단일화 가지고 광을 팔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아하하하하.
그렇게 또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광 못 팔겠네. 자, 연령대별로 한번 볼게요. 연령대, 재밌네요.
요거 재밌습니다.
네. 50대에서 이재명 대표가 무려 50.8%, 절반 이상의 지지를 받고 있어요. 60대에서도 39.5% 앞서고 있어요. 70대 이상에서도 비슷하지만 이재명 대표가 살짝 앞서고 있네요. 야, 이런. <laughs> 더군다나 재밌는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재명 대표 지지는 결국에 조국 대표의 지지는 결국 이재명 대표로 모일 수밖에 없는데 이거 계산해 보면 이미 여기에서 절반 훌쩍 넘어버린다는 거. 그리고 오세훈 같은 경우에는 네, 지지율이 사실 거의 의미가 없네요. 재밌는 거는 오세훈이 이 70대 이상에서 8.1% <laughs> 지지를 좀 많이 받고 있다는 그런 특징이 좀 있긴 하네요. 아무튼 예. 이 연령대에서도 이재명 대표 지지율이 제일 높네요. 70대에서도 그렇고요.
네. 보니까 재밌지 않나요? <laughs> 이런 거.
오, 볼만한데요?
<laughs> 앞으로 재밌는 여론조사에서 한 번씩 가져올 건데요.
예.
제가 그래서 눈에 띄는 게 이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 추가적으로 있냐면 다 좋은데 그 조국 대표님의 지금 지지율이 지금 나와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한번 조국 혁신당으로 나왔을 때 한번 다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은 처음에 돌풍을 일으켜서 나왔을 때 젊은 층들 10대, 20대 사이에서 가장 많은 표를 받은 것은 조국 혁신당이었거든요. 지난 선거 때.
아하, 예.
그러한 점에서의 어떠한 유의미한 차이의 이동이 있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의 표를 봤을 때 그냥 드는 생각은 대선 <laughs> 지금 치우면 안 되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laughs> 자, 중도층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네.
자, 중도층 여론조사 결과, 예, 이 부분입니다. 중도층, 무당층 이 부분인데, 예, 어이구, 어이구, 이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laughs> 예, 아유, 참. 갑자기, 예, 아, 황당해라. <laughs> 예,
네.
이제 맨 마지막에, 예, 갑자기, 예, <laughs> 자료가 확 넘어가 버려갔네요.
확 넘어가 버려가지고 괜찮습니다.
예. 좀 더 자세히 본다다가, 예, 어이구, 예, 자, 마지막 부분입니다.
네.
자, 중도층, 여기 무당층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무당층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은 이재명 대표가 34.9, 한동훈이 9.4, 조국이 3.9, 오세훈이 7.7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무당층에서도 이재명 대표의 지지율이 상당히 높게, 제일 높게 나왔네요. 야, 지금 여론조사 하면은 딱이네. 아, 여론조사란다. 지금 대선을 치러야 딱이네. 아, 빨리 해야 되는데.
네. 자, 여기 이념 성향을 잘 모름층에서도 모든 숫자들이 거의 대부분 앞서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타깝네. 자, 모름, 이념 성장에서도 잘 모름, 이게 맨 밑에 있는 이 부분을 말씀하시는 건데요.
네.
자, 이 부분에서도 27%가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걸로 한동훈보다 거의 한 8% 정도 앞서고 있네요.
네. 그 위에 중도층은 거의 2배 이상.
어허. 그리고 예, 중도층은 잘 모르면 27%인데 중도층은 43.6%로 2배 이상 앞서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좀 재미있는 특이점 하나가 현재 국정이 잘하고 있다.
예.
그 국정평가에서 긍정을 준 사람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정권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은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이 2%밖에 없어요. 지금 윤석열 정권이 잘하고 있다고 하는 사람은 대부분 한동훈을 찍었어요.
이 부분이네요. 이 부분.
네.
예. 이 부분, 네.
그게 지금 한동훈 대표랑 이재명 대표는 반대로 돼 있잖아요.
예.
서로 수치가.
그러네요. 그러네. 바로 이 부분이네.
근데 저 부분이 아마 정권이 넘어가는 걸로 되면 저기서 훅 떨어질 겁니다, 아마.
그런 부분도 아마 감안하는 것을 예상해 봐야겠죠.
예. 아, 대선 빨리 치렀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대선 치러야 돼, 이렇게 되면. <laughs> 아, 참. 참. 그럼 지금 대선 치르려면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죠. 끌어내려야지 뭐.
저는 그래서 그러면 너무 막 행복한 고민들을 하겠지만 정 안 되면 좀 법적으로 해가지고 중간평가를 공식적으로 하나 투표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중간 평가.
예. 아니, 선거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그런다. 온라인 투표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지금 이 여론조사에서 하면은 뭐 맨날 좌파 여론조사들 인용하지 마라, 믿지 마라 이런 얘기들만 하니까 진짜 선관위에서 공식적으로 온라인 전국민 투표를 해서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정권 국정평가 잘하고 있는 것 같냐, 몇 점이라 생각하냐, 이런 것들을 저는 조사해가지고 국민들의 한번 마음을 한번 담을 수 있는 그런 중간평가가 한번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것도 있어요. 사실 보면은 지방선거 할 때 같이 몰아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럼 좀 지방선거는 2026년이니까 좀 많이 남았지.
지방선거.
그러니까 거의 임기 끝나는 거지. 예, 뭐 그렇긴 합니다만 아무튼 예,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를 하려면 뭐든 못 하겠어요.
아무튼 좀 재미있는 여론조사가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공감하냐는 여론조사가 공표된 적은 지금까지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한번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고요. 아, 근데 대우 씨 그러기에는 뭐 금정구 재보궐 선거나 인천 강화나 좀 민주진영이 못 이겼잖아요 라고 뭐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것도 하나의 그냥 여론조사이고 또 그 지역구의 선거에 따라서는 또 다양한 변수들이 있는데, 근데 저는 그 이상의 값어치들을 쭉 해왔다라고 봅니다.
네.
금정구는 좀 차이가 많이 나겠는데 특히 인천 강화 좀 아쉽더라고요. <laughs> 네.
금정구는요. 제가 뭐 오늘 안 그래도 주제를 할 준비를 했는데 대호씨가 하고 나면 나 지금 핏대 올리고 얘기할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왜 졌는지 이유가 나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 지난 총선 때보다도 표가 안 나왔거든요. 왜 안 나왔을까? 두 가지 뭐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금정구 쪽에서 이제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주로 직장인들인데 직장인들은 이날 대부분 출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출근을 하면서 투표율이 많이 떨어졌다라는 것이 한 가지. 직장인들의 투표율이 떨어졌다는 게 한 가지. 또 한 가지는 제가 지금 이제부터 말할 어떤 내용들. 그 뭐
꼭 시청해야 되겠네. <laughs>
살풋 얘기를 하면은 이번에 금정구에 선거운동을 할 때 이재명 대표가 내려가는 건 봤죠?
네.
부산의 다른 국회의원들이나 뭐 국회의원 옛날에 하셨던 분들은 뭐 하셨을까? 선거운동 하셨을까?
뭐 했답니까?
안 했죠.
아, 제가 <laughs> 몇 개 들은 게 있는데,
예, 이제 막 나온다. <laughs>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또 이 필요한 분석들은 아마 선배님이 잘 해주실 거라고 보고 나름대로 그 안에서 예, <laughs> 열심히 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처음 들을 때만 해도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게 그게 아니더라고. 참,
오늘 그럼 선배님이 그 분석을 해주시고 제가 다음번에 이거 내용을 좀 모아가지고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내가 이제 그 동네 출신이라 <laughs> 나 진짜 들으면서 얼마나 화가 났는지, 아, 참.
예. 저는 강화가 아쉬워요. 강화가 지금 저거 북한이랑 거의 대립 상태지 않습니까?
예.
저희가 우리나라가 그런 상태인데 강화 주민들이 잠을 못 잔대요.
근데 왜 거길 찍어?
지금 강화 주민들이 그 막 대북 막 확성기 이런 것 때문에 잠을 못 자가지고 열이 엄청 받아있대요, 지금 정부에.
근데 왜 투표를 그렇게 하셨어?
아, 그래서 조금만 더 잘 됐으면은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거기는 조금만 더 나왔으면 좀 아쉽다는 느낌이 들긴 하더라. 예. 참 아무튼 예.
이번을 기회로 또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 봐야죠.
네. 자, 오늘 김대호 PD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다음 주 목요일 날 같이 한번 다른 또 재밌는 얘기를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